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 홈즈의 이상민 소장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안전진단을 폐지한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재건축 시장이 안전진단을 절차를 폐지하면, 하게 되면 이 재건축 시장이 활성화될 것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십 년 된 아파트 안전진단 사실상 이제 폐지를 하겠다라고 어, 윤석열 대통령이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이 안전진단을 사실상 폐지를 함으로써 이 재건축 시장이 활성화될 것이냐라는 데에 대해서 약간의 이제 의문이 발생이 됩니다. 어떤 의문이냐면, 이게 이제 재건축의 뭐 패스트트랙 절차라고 이제 돼 있는데, 현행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전진단을 신청을 하고, 그리고 입안을 제안하고, 네, 정비구역을 지정, 정비계획 수립을 합니다. 이 지정권자가. 그러면 추진위가 구성이 되고 조합 신청하고 조합 설립하고 사업인가 받고 관리 처분을 해서 이제 착공을 합니다. 이러한 게 일반적인 지금 현행의 재건축 절차인데, 안전진단을 없애버리고 바로 입안 제한을 할 수 있는 거죠. 입안 제한을 하면, 입안 제한이 타당성이 있다고 하면 정비구역 지정권자는 정비구역을 지정하고 정비계획 수립을 합니다. 그리고 사업 인가를 내주고 관리 처분하고 착공할 수 있게. 그럼 이렇게 되면 엄청나게 빠른 시간 내에 사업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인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안전진단을 없애게 되면 아무래도 제일 먼저 입안 제한을 하기, 하기 위해서는 안전진단을 기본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법상에 보게 되면, 법에 보게 되면 십이 조에, 제십이 조에 안전진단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법에 안전진단을 실시해야 한다고 되어 있죠. 이게 법 개정 사항입니다. 법 개정 사항. 그러니까 제가 저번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왜 윤석열 정부가 총선을 앞두고 이런 발표를 했을까? 예전에는 안전진단에 대해서 그 어떤 구성 비율, 안전진단을 이제 판단할 때 어디에 중점을 어, 둘 것이냐, 주로 구조 안전적인 데에 줄 것이냐, 아니면 생활하는 그 생활 상황에 대해서 그 중점을 둘 것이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만 발표를 했는데, 이번에는 아예 이 절, 이걸 없애버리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 없애버린다는 걸 왜 발표를 했을까? 총선 전에. 이걸 하게 되면 아무래도 아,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절차가 빨라지니까, 안전진단이 없어져 버리니까 바로 입안 제한에서 정비구역 지정해서 사업인가 받고 관리처분하고 찾고 가면 이게 바로 말 패스트 트랙, 빨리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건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안전진단을 없애서 빨리 할 수는 있는데 중요한 것은 용적률입니다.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도 올해 이천이십사 년 유월 달에 삼십 년이 됩니다. 삼십 년이 되기 때문에 이제 재건축 할 수 있는 대상 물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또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삼 종 일반 주거지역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이 최대 삼백 퍼센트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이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조례에서는 솔직히 삼백 퍼센트까지 다 주지는 않아요. 평택시 조례에서도 법적으로는 삼백 퍼센트로 되어 있지만 용적률을 삼백 퍼센트 다 주지는 않습니다. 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되어 있으면 이 용적률을 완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법에서 정한 것까지 쓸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여기는 지금 현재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용적률이 지금 얼마냐면은 백삼십팔 퍼센트인가 그래요. 그러면 백칠십 퍼센트에 대한 용적률을 내가 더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분양이 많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한번 설계를 해봤는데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이 정도 규모의 아파트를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제가, 제가 살고 있는 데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요 부지인데 요 뒤에도 지금 내년에 이 지역도 또 삼십 년이 됩니다. 재건축 단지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걸 이제 여기 하나만 하기에는 여기 네 동밖에 안 되기 때문에 솔직히 네 동 정도를 재건축하는 건 솔직히 타당성이 별로 없어서 뒤에 있는 데까지 해서 통합 재건축. 그래서 지금 현재 통합 재건축 설립 추진위원회도 지금 구성을 하겠다라는 어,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다 통해서 했을 경우에 이 정도 규모가 나옵니다. 이게 바로 삼백 퍼센트를 썼을 때 얘기입니다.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이 정도 규모에 나온 거, 옆에는 지금 현재 신축으로 지금 아파트가 들어서 있습니다. 우리 앞에 뭐 병원, 병원도 있고 위치적으로는 되게 좋아요. 이 상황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일단은 이 법이 통과가 돼야 되고 이 법이 통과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법, 법이 통과됐다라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당이 이번 총선 때 다수당이 돼서 이 법을 통과시켰다고 했을 경우에 모든 것이 해결되느냐? 근데 그게 아니고요. 어떤 이제 문제가 생기냐면 이제 법이 통-, 법이 통과돼서 안전진단이 이제 사라졌습니다. 사라졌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사업성입니다. 사업성.
이 사업을 할 때 이 사업이 되겠느냐. 예를 들어서 백삼십 퍼센트 용적률을 갖고 있는데 그걸 삼백 퍼센트까지 하면 백칠십 퍼센트가 이제 남는 거잖아요. 남는 거기 때문에 거의 일반 분양을 할 수가 있다. 조합원 분양 빼고 일반 분양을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지역에 지금 아파트 세대수가 얼마냐 하면 육백육십팔 세대입니다. 조합원 세대수가. 지금 얼추 따져보니까 아파트를 얼마 정도 지을 수 있냐면 한 천오백 세대 정도 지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한 구백 세대 정도가 일반 분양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일반 분양. 근데 지금 건축비가 얼마냐면 지금 평당 팔백 정도 합니다. 평당 팔백 정도 하는데 천오백육십 세대를 지어야 되잖아요. 공사비만 해도 공사비가 한 오천사백억 들어요. 그러니까 그 천오백육십 세대를 짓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한 삼억 사천 정도, 지금 현재로서는 삼억 사천, 삼억 오천, 금융비용까지 다 포함해서 삼억 오천 정도 들어간다고 봐야 되는데, 거기에 천오백 세대를 지으면 네, 오천이백오십억 정도가 나옵니다. 공사비가. 그럼 오천이백오십 세대가 오천이백오십억이 들어가는데, 이분, 이 사람들이 일반 분양을 이제 해야 되는 게, 일반 분양을 하는 게 아까 얘기했던 구백 세대잖아요. 구백 세대 곱하기 오천이백오십 세대를 지으려면 얼마를 분양을 해야 되냐? 한 육억을 분양해야 돼, 육억. 육억에 분양을 해야 똔똔이 됩니다. 육억에 분양을 해야 똔똔이 됩니다. 그래야, 그렇게 되면 조합원들은 분담금을 내질 않습니다. 분담금을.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이 주변에 있는 시, 요 주변에 있는 아파트가 얼마냐면, 지금 제가 있는 아파트가 여기입니다. 주변에 지금 얼마냐면요, 매, 매매가가 오억 오천입니다. 예, 오억 오천입니다. 바로 옆, 옆에 단지가. 그럼 똑같이 여기에 만약에 지금 현재 지금 지-, 지었다 했을 경우에 이 정도가 된다는 거죠. 이 정도의 분양가로 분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아파트는 여기는 새 아파트니까 여기보다는 조금 더 해서 한 육억 정도. 지금 현 시점에서 육억 정도면은 여기에 있는 조합원들은 분담금을 거의 안 내도 됩니다. 예, 그런 상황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를 분양가를 오억으로 잡는다, 오억으로 잡는다 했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분양이 다 돼야 되니까. 근데 오억으로 만약에 잡게 되면 칠백억 정도가 모자라요. 그러면 개인당 한 세대당 일억 원의 추가 분담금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그 산정을 하는 그 공식이 있는데, 그 공식을 보면서 내가 이것을 사업을 해야 되느냐, 사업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러니까 이 안전진단은 제일 중요시 여기는 단지가 어떤 단지냐면, 고가로 분양하는 단지 같은 경우에는 안전진단이 되게 중요하죠. 고가로 분양하니까 수익이 당연히 많이 생기는 거예요. 십억, 사십억 이렇게 분양을 하면 거기는 무조건 수익이 납니다. 수익이 나니까 건설사들이 달려들죠. 근데 고분양으로 분양을 안 하는 저희가 있는 단지라든가 이런, 이런 데들 오억, 육억 뭐 이렇게 분양하는 데 단지 같은 경우에는 안전진단이 해제가 된다 하더라도 중요한 게 뭡니까? 가장 중요한 이 사업성의 문제가 걸립니다. 이게 사업이 되겠냐? 사업이 만약에 된, 되, 되는 정도의 분양가를 책정했을 경우에 그러면 조합원들이 분담금을 또 많이 내야 되는, 그럼 조합원들이 분담금을 많이 내야 된다면 굳이 조합원들이 찬성하겠냐? 어? 조합을 설립을 하려면 동의를 해야 되는데 조합원들이 동의하겠냐? 아, 내가 분담금을 막 이억씩 내야 돼. 아, 이억, 이억씩 내느니 그냥 나는 그냥 여기서 그냥, 그냥 살래. 어? 뭐하러 이억씩 내면서 뭘 또 해? 골-, 골치 아프게 뭐야. 또 이사 가야지 뭐, 이게 되니 안 되니 뭐 하다 보면 문제가 많이 발생되니까. 그래서 이 안전진단이 해제시켜주는 거 좋을 수 있습니다. 뭐 절차 하나를 빼버리는 거니까 신속하게 할 수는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재건축은 지금 공사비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너무 급격하게 오르다 보니까 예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안전진단만 통과하면 일단은 무조건 이게 사업 된다라고 하-, 했던 이런 부분들이 이제는 사업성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업성이. 사업성이 없으면 사-, 건설사들이 하질 않습니다. 제가 만약에 사업주라도 아니 저 아파트 짓는데 조합원분 다 떼주고 나면 손해가 나. 손해가 나는데 손해가 나는 장사를 왜 합니까? 건설사가? 당연히 안 하겠죠, 그거는. 그래서 이 재건축 시장이 그래서 지금, 음, 고가로 분양하는 데들은 오히려 재건축 시장이 활성화될 그 여지가 보입니다. 근데 이 고가로 분양하지 않고 일반적인 가격을 분양하는 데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사업성을 저울질합니다. 지금 평당 팔백이에요, 아파트가, 건축비가. 근데 이게 앞으로 이제 재건축이 돼서 아파트가 완공이 될 때쯤 되면 건축비가 팔백만 원만 하겠습니까? 나중에 더 비싸지겠죠, 이게. 인건비가 계속 상승하니까. 그러면은 재건축 시장이 또 문제가 되죠. 하다가 또 공사, 중간에 공사가 중단이 되고 건축비를 올려달라, 이거 갖고 조-, 조합하고 시공사하고 싸우고 하니 마니 공사를 안 하니 하니 이런 문제가 계속 발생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을 우선적으로 먼저 잘 검토를 해서 이 부동산 정책을 네, 발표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절차 하나만 뺀다 그래가지고 이 재건축 시장이 활성화될 것이다, 이런 단순한 논리로 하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그 윤석열 정부가 안전진단을 아예 없-, 없애겠다, 없애겠다 하는 이 발표는 나쁜 건 아닙니다. 절차 하나를 뺐기 때문에 신속하게 되는 거지만, 고가로 분양하는 단지 말고는 일반적인 단지들은 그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사업성입니다. 사업성. 사업성인데 이 건축비를 낮출 수 있는 방법, 근데 이거에 대한 어떤 그 연구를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건축비가 낮아지지 않으면 당연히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합원들이 부담할 수 있는 부담 금액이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건축비가 적게 들어갈 수 있는 방향, 그러한 기술, 기술에 대한 연구, 이런 것들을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지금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요, 일반적으로 지금 대부분이 철근 콘크리트로 이제 거푸집 해서 올리잖아요. 대부분이. 그런 식으로 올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요. 인건비가. 이 건축비에 들어가는 인건비 포션이 너무나 커가지고 숙련공들의 그 인건비 포션이 너무나 높은 거예요. 미장공이냐, 미장공들, 그 다음에 용접공들, 그 숙련공들의 인건비가 너무 상승을 하다 보니까 건축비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건축비를 낮출 수 있는 방안이 뭐냐? 근데 아파트도 이제는 모듈화 해가지고 집 하나를 아예 공장에서 만드는 겁니다. 지금 그 조립 주택들 많잖아요. 요새 조립 주택들 다 미리 공장에서 만들어가지고 현장에서 그냥 조립만 하잖아요. 근데 아파트들도 그런 식으로 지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조립 모듈화 해가지고 안방, 작은 방, 큰 방 해가지고 딱딱딱딱 만들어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조립만 하는 거예요. 그럼 무슨 인건비가 필요해? 근데 그러한 방법으로 이 자재비를, 자재비, 인건비를 줄임으로써 건축비를 다운을 시키게 되면, 그렇게 되면 분양가도 당연히 낮아질 수가 있는 거고, 건축비가 급상승하는 이러한 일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안을 좀 모색을 해서 이 재건축 시장이 활성화되는 그러한 어떤 방법을 모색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안전진단을 위한 절차를 만을 해제를 해가지고는 이 재건축 시장의 어떤 활성화를 이루기 어렵다. 다른 방법을 모색을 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내용을 가지고 오늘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